아이고, 무거워라.
아이고, 무거워라. 아이고, 열어봅시다. 아유, 좁아, 좁아. 아, 기둥이 생겼네. 아, 다리야.
와, 좁다. 아, 아, 개 좁아요. 아우, 다리야. 아우, 다리야. 아, 다리 저려. 요렇게 정리했습니다. 여기 밑에 칸을 이제 차려야 되는데 고민되네요. 아, 고민이요. 이걸로 쓸지 이걸로 쓸지. 이 단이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우, 아우 허리야. 아, 아우 허리야. 일단 음, 이씨, 안 들어가는 걸? 안 들어가는 걸? 아, 또 안 들어가니까 싸고 이걸 저기다 놔야겠다. 아, 이거밖에 안 들어가는데. 일단 이렇게 정리하고 이건 다른 데 아이고 찾아볼게요. 아, 이거 쪼그려 앉기 너무 힘든 거야. 아, 다리 너무 아파. 허리 좁아져. 이거를 저쪽으로 가볼게요. 일단 여기는 아, 이것도 한 김에 이것도 해야 되겠다.
여기밖에 없는데. 제발. 아, 사이즈. 아유, 안 들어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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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야. 아, 너무 스트레스인 거. 이히히히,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. 아, 간지러워. 일단 여기는 이렇게 둘게요. 이거는 팬트리로 두고, 얘를 이렇게 두면은 딱 되지. 됐다. 음. 여기를 정리해서 여기다 둬. 됐다.
도로기가 카드를 펜스에 가까이
응? 이거 빼봐. 이 털 봐, 이거 어떡할 거야. 꼼짝 마라.
지난주 그거 십이만 원 비용 나오셨어요?
하고
이거 가격이
하고.